우리나라 최초의 국가인 고조선을 세운 사람은 누구입니까? 단군왕검입니다. 단군왕검입니다. 태극기의 태극 문양이 의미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파랑과 빨강의 조화를 상징하는 것으로 우주 만물이 음양의 상호작용에 의해 생성하고 발전한다는 대자연의 진리를 형상화한 것입니다. 파랑과 빨강의 조화를 상징하는 것으로 우주 만물이 음양의 상호작용에 의해 생성하고 발전한다는 대자연의 진리를 형상화한 것입니다. 낙동강이 흐르다가 만나는 우리나라 남쪽의 바다는 무엇입니까? 남해입니다. 남해입니다. 조의를 표하기 위해 태극기를 게양하는 날은 언제입니까? 유월 육일 현충일입니다. 유월 육일 현충일입니다. 우리나라 중부를 흐르는 강으로 서쪽 바다와 만나는 강은 무엇입니까? 한강입니다. 한강입니다. 대한민국의 국민이라면 누구나 누릴 수 있는 권리로 헌법에 보장되어 있는 국민의 권리를 말해보세요. 자유권, 평등권, 사회권, 청구권, 참정권입니다. 자유권, 평등권, 사회권, 청구권, 참정권입니다. 우리나라 동쪽의 바다로 울릉도와 독도가 있는 곳을 부르는 바다 이름은 무엇입니까? 동해입니다. 동해입니다. 우리나라에서 가장 긴 강으로 강원도에서 시작하여 남해로 흐르는 강은 무엇입니까? 낙동강입니다. 낙동강입니다. 남한과 북한을 포함해 우리나라에서 가장 긴 강으로 중국과의 경계를 이루는 강은 무엇입니까? 압록강입니다. 압록강입니다. 문화, 예술 및 체육관광 등의 관련 업무를 하는 행정부처는 어디입니까? 문화체육관광부입니다. 문화체육관광부입니다.
다시 한번 문제를 들어보시고 정답을 맞춰보세요. 우리나라 최초의 국가인 고조선을 세운 사람은 누구입니까? 정답은 단군왕검입니다. 태극기의 태극 문양이 의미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정답은 파랑과 빨강의 조화를 상징하는 것으로 우주 만물이 음양의 상호작용에 의해 생성하고 발전한다는 대자연의 진리를 형상화한 것입니다. 낙동강이 흐르다가 만나는 우리나라 남쪽의 바다는 무엇입니까? 정답은 남해입니다. 조의를 표하기 위해 태극기를 게양하는 날은 언제입니까? 정답은 유월 육일 현충일입니다. 우리나라 중부를 흐르는 강으로 서쪽 바다와 만나는 강은 무엇입니까? 정답은 한강입니다. 대한민국의 국민이라면 누구나 누릴 수 있는 권리로 헌법에 보장되어 있는 국민의 권리를 말해보세요. 정답은 자유권, 평등권, 사회권, 청구권, 참정권입니다. 우리나라 동쪽의 바다로 울릉도와 독도가 있는 곳을 부르는 바다 이름은 무엇입니까? 정답은 동해입니다. 우리나라에서 가장 긴 강으로 강원도에서 시작하여 남해로 흐르는 강은 무엇입니까? 정답은 낙동강입니다. 남한과 북한을 포함해 우리나라에서 가장 긴 강으로 중국과의 경계를 이루는 강은 무엇입니까? 정답은 압록강입니다. 문화, 예술 및 체육관광 등의 관련 업무를 하는 행정부처는 어디입니까?
정답은 문화체육관광부입니다. 국제관광지로 한라산이 있으며 여자, 바람, 돌 이 세 가지가 많아 삼다도라고도 불리며 한국에서 가장 큰 섬은 무엇입니까? 제주도입니다. 제주도입니다. 삼면이 바다로 둘러싸이고 한 면은 육지와 이어진 우리나라 국토를 지형적으로 일컫는 말은 무엇입니까? 한반도입니다. 한반도입니다. 세종대왕이 훈민정음을 창제한 이유는 무엇입니까? 백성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누구나 쉽게 배우고 쓸 수 있게 하기 위하여 만들었습니다. 백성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누구나 쉽게 배우고 쓸 수 있게 하기 위하여 만들었습니다. 한글을 만든 사람은 누구입니까? 세종대왕입니다. 세종대왕입니다. 태극기 사괘의 의미는 무엇입니까? 거는 하늘, 고는 땅, 감은 물, 리는 불을 의미하며 자연의 조화를 강조하고 있습니다. 거는 하늘, 고는 땅, 감은 물, 리는 불을 의미하며 자연의 조화를 강조하고 있습니다. 재판의 판결이 아닌 결정명령에 대한 불복 절차인 상소를 뜻하는 말은 무엇입니까? 항고입니다. 항고입니다. 태어나서 육십 번째 생일을 맞이할 때 하는 잔치를 무엇이라고 합니까? 환갑 또는 회갑이라고 합니다. 환갑 또는 회갑이라고 합니다. 농산, 축산, 식량 등의 관련 업무를 하는 행정부처는 어디입니까? 농림축산식품부입니다. 농림축산식품부입니다. 사람이 죽었을 때 돌아가신 분을 보내는 의례를 무엇이라고 합니까? 장례라고 합니다. 장례라고 합니다. 돌아가신 분의 장례식에 오는 손님을 무엇이라고 합니까? 문상객이라고 합니다. 문상객이라고 합니다.
다시 한번 문제를 들어보시고 정답을 맞춰보세요. 국제 관광지로 한라산이 있으며 여자, 바람, 돌 이 세 가지가 많아 삼다도라고도 불리며 한국에서 가장 큰 섬은 무엇입니까? 정답은 제주도입니다. 삼면이 바다로 둘러싸이고 한 면은 육지와 이어진 우리나라 국토를 지형적으로 일컫는 말은 무엇입니까? 정답은 한반도입니다. 세종대왕이 훈민정음을 창제한 이유는 무엇입니까? 정답은 백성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누구나 쉽게 배우고 쓸 수 있게 하기 위하여 만들었습니다. 한글을 만든 사람은 누구입니까? 정답은 세종대왕입니다. 태극기 사괘의 의미는 무엇입니까? 정답은 건은 하늘, 고는 땅, 감은 물, 리는 불을 의미하며 자연의 조화를 강조하고 있습니다. 재판의 판결이 아닌 결정명령에 대한 불복 절차인 상소를 뜻하는 말은 무엇입니까? 정답은 항고입니다. 태어나서 육십 번째 생일을 맞이할 때 하는 잔치를 무엇이라고 합니까? 정답은 환갑 또는 회갑이라고 합니다. 농산, 축산, 식량 등의 관련 업무를 하는 행정부처는 어디입니까? 정답은 농림축산식품부입니다. 사람이 죽었을 때 돌아가신 분을 보내는 의례를 무엇이라고 합니까? 정답은 장례라고 합니다. 돌아가신 분의 장례식에 오는 손님을 무엇이라고 합니까? 정답은 문상객이라고 합니다.